안녕하세요. 위너스 주식투자그룹 최성민 팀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오일, 시월 오일입니다. 자, 오늘 장이 안 좋았습니다. 자, 헝다그룹의 거래정지, 거래정지가 있었고요. 이거에 영향을 받으면서 중국장도 안 좋았고 미장도 영향을 받았습니다. 자, 중국장, 미장 안 좋으면 당연히 국장도 안 좋았겠죠. 자, 오늘 코스피 엄청나게 빠졌고요. 삼 퍼센트 넘게 빠졌다가 어, 종가로 이제 일 퍼센트 정도 올라주는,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올라주는 모습을 보였고, 어, 코스피 또한, 어, 저가가 마이너스 이 점 육 퍼센트였고 종가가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 자, 영 점 오 퍼센트씩 올라주는 모습이었는데 이제 갭을 벌써 한 번, 두 번을 띄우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상당히 약세, 약세를 보이는 모습이었고요. 어, 자, 일단 삼천선이 깨졌기 때문에 공포심에 아마 개인들이 팔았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오늘 수급을 보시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어, 육백이십억 순매도를 했고요. 기관은 이백삼십오억 정도를 순매수를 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백십육억 순매수를 했고 기관이 백삼십억 순매수를 했습니다. 어, 보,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장 초반에 다 팔았다가 다시 주워 담는 그림이었고요. 아, 이때 이제 개인들, 이제 외국인들, 기관들 팔면서, 어, 개인들도 투매가 나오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아, 네. 자, 오늘 저희가 추천드릴 종목은 자, 동진쎄미켐, 동진쎄미켐 저희가 이제 한, 한 이만 구천 원대부터 추천을 드렸던 종목인데, 한번 이제 슈팅이 나왔었고, 이제 가짜뉴스, 가짜뉴스다 이런 얘기가 있으면서 좀 빠져, 빠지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장 초반에 구 퍼센트 가까이 빠지다가 자, 오후에 다시 주워 담는 그런 모습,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어, 오늘 수급을 보시자면은 프로그램에서 이제 삼십억, 외인에서 삼십팔억, 기관에서 사십육억 이렇게 순매수가 들어왔고, 개인만 팔았다, 아, 개인만 공포에 팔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림 보시면은 지금 이제 수렴되고 있는 모습이었다가 거래량 터지면서 이제 장대 양봉, 자, 한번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어, 수급이 이제 외인과 기관의 양매, 양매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갈 수밖에 없는, 자, 수급상 봤을 때 갈 수밖에 없는 그런 모-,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앞으로 이제 금리 인상기가 이제 올 거라고 이제 보고 있는데, 자, 이제 게임 처, 게임 체인저라고 불리는, 어, 그 경구, 경구형 코로나 치료제, 자, 미국, 어, 머크사에서 개발한 경구형 코로나 치료제가, 자, 경구형 코로나 치료제가 이제 개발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금리를 인상할 수밖에 없다. 인플레이션 그 뭐 장보러 가시더라도 느껴지시겠죠. 자, 라면 같은 경우도 뭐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 올란 그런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어 이제 금리 인상은 어쩔 수 없이 벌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동진쎄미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매출액이 정말 안정적인 종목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사업을 하면서 이제 이차전지 관련해서도 설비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설비 투자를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부채 비율이 백십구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안정적으로 이제 신사업을 펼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사업 확장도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매출액이 더 늘어날 수 있는 그런, 어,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이제 지금 기존 사업 분야에서도 이제 국내에서 입지가 굳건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장이 빠질 때 이제 공포에 파는 우를 범하지 않으면 충분히 수익을 줄 만한 종목이라고 믿습니다. 아, 제 생각에는 앞으로 사 분기 때 이제 한국 증시가 더 올라갈 일만 남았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공포에 파는 우를 범하지 않으면 충분히 수익을, 어, 지금 뭐 이제 가-, 단기간에 급등을 했다가 다시 빠졌지만 더 충분히 수익을 줄 수 있을 만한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 동진쎄미켐 지금 뭐 매수를 고민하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어, 제 영상 보시고, 어, 꼭 한번 다시 공부해 보시면 충분히 아, 매력적인 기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자, 폭락장, 자, 하락장에 조정장에 고생 많으셨고, 어, 내일도 어, 성공 투자하시기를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돈 버는 주식투자 위너스 주식투자그룹. 위너스 주식투자그룹 유튜브 멤버십을 소개합니다. 이 모든 혜택을 월 일 회 십이만 원으로 꼭 누리시길 바랍니다.